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이 대통령의 예능 촬영에 비판하였습니다. 국가 전산망이 마비가 된 재난 상황에서 웃고 떠드는 예능 프로그램에 나온다는 것에 대해 도덕적 해이와 무책임을 지적합니다. 이에 관련한 주진우 의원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가적인 위난 상황에서 예능 프로그램에 촬영을 하고 그 프로그램을 방영한다는데 그게 맞습니까? 지금 우리 위기 상황 아닌가요? 관세도 관세지만 국가의 모든 시스템이 불이 타버렸어요. 명백한 인재고 이재명 정부의 책임입니다. 근데 추석 전날에 이재명 대통령 내외가 나와서 웃고 떠들면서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예능 프로그램에 나오는 거거든요. 어, 평소에 지금 좋은 일만 있을 때는 뭐 나올 수 있죠. 근데 지금 오늘은 국가망 복구를 위해서 애쓰던 공무원이 안타까운 사망을 하기도 했어요. 애도해도 모자랄 판국에 예능 프로그램 나온다는 거는요. 어, 정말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대통령실 입장도 보십시오. 사망사고가 났는데도 애도 메시지를 먼저 내는 게 아니라 대통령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요. 변명하기 바빠요. 국정자원 화재 열심히 대처했습니다. 저에 대해서 뭐 고발하겠다느니 어쩌느니 그 입장 내 시간에 애도 메시지를 먼저 내는 게 우선 아닙니까? 고발하십시오. 저는 사실은 고마워요. 이것을 저는 공론화하고 싶었는데 대통령실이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안 하고 침묵을 하는 바람에 공론화가 적게 되고 있었거든요. 저도 법률 전문가로서 강력히 맞대응할 겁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보자고요. 국가의 어떤 재난도 막을 책임과 그것을 수습할 책임은 전적으로 대통령에게 있는 겁니다. 명심하십시오.